안녕하세요. 짜잔. 우와, 네. 제가 잎꽂이한 아이들, 어, 이것보다 사실 더 많이 있는데요. 아이들 좀 성장하고 눈으로 좀 보여지는 아이들 오늘 좀, 어, 데리고 와봤습니다. 잎꽂이는 다들 많이 하시죠? 저는 잎꽂이를 하면 이렇게 잎이 한 개, 두 개 떨어지는 것도 물론 이렇게 모아놓고 잎꽂이를 하지만, 한번 잎꽂이를 할 때 그 다육이를 저는 이제, 어, 한꺼번에 밭대기로 여러 잎을 거의 다, 다 이렇게 뜯어서 한꺼번에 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, 음, 처음에 이제 제가, 어, 러블리 로즈를 굉장히 많이 합식을 했었거든요. 지금 여기 이렇게 자란 아이들은, 어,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일 날, 네, 제가 이렇게 요 두 줄, 요 두 줄, 요 아이들은 제가 이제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일 날 잎꽂이한 아이들인데요. 어, 같은 러블리 로즈인데도 이렇게 입장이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성장하는 속도나 뭐 색깔도 그렇고요. 잎의 크기도 그렇고 가지 각색 정말 많이 달라요. 네, 요런 아이들은 진짜 너무 지금도 얼굴이 엄청 커졌죠. 요런 아이들은 이제 이 두로 나오는 아이들이고 이쪽 아이들도 이 두로 나오고요. 이렇게 조금 중간 입장에서 좀 건강한 아이들은 이렇게 건강하게 이 자, 자구도 이렇게 잘 나오고요. 요런 아이들은 이제 러블리 로즈 위로 갈수록 좀 작은 잎장들 있잖아요. 잎장이 작기 때문에 확실히 이렇게 올라오는 속도도 작고, 어, 좀 느리고, 어, 자구의 크기도 좀 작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만 좀 보더라도 잎꽂이를 할 때에는 가장 건강하고 튼튼한 잎장에서 가장 건강한, 네, 자구들이 나온다는 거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맘먹고, 어, 잎꽂이를 하신다면 좀 좋은 잎을 떼어서 중간 잎에 건강한 잎을 떼어서 잎꽂이 하는 게 이렇게 건강하게 아이들이 잘 나오는 방법이에요. 자, 그리고 이제 요 두 번째, 이제 세 번째 줄부터 여기까지는 제가, 어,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요 아이들은 더 오래된 아이들인데도 이쪽에 있는 아이들보다 더 작지요. 그런데, 어, 조금 이유가 있는 게요. 여기는 지금 다 이 두, 이 두, 삼 두로 나온 아이들이거든요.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개의 그 자구들이 엄마 잎의 영양분을 먹고 자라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아이가 하나가 이제 커질 수가 없고 골고루 영양분을 이 몇 개의 자구들이 나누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얼굴이 그렇게 크지를 않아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다 얼굴들이 이렇게 다 희한하게, 어, 이 러블리 로즈 아이들은 다 이렇게 잎장에서 이렇게 얼굴들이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. 요 아이는 이제 삼 두예요. 삼 두. 요러, 요렇게 아이들도 엄청 많이 따글따글하게 진짜 많이 나왔지요. 와, 이 아이도 삼 두, 네, 삼 두, 사 두 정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요런 아이들은 이제, 어, 아무래도, 음, 좀 성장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. 요런 아이들은 거의 이제 엄마 잎이 마르고 있기 때문에 곧 이제 뿌리 내려서 이제 흙에 있는 영양분이나 물을 좀 흡수해서 키워야 되는 아이들이죠. 아직도 요런 아이들은 엄마 잎이 굉장히 건강하잖아요. 이런 아이들은, 음, 물을 줄 필요도 없습니다. 엄마 잎에서 그 영양분과 수분을 다 빨아먹고 성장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잎꽂이 하는 아이들에게는 굳이 여러분들 물을 안 주셔도 혼자서 이렇게, 네, 잘 얼굴들이 올라옵니다. 자, 그리고 요 아이들 좀 보세요. 요 아이들은 이제 청성미인이에요. 제가 청성미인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이일 날, 네, 십이일 날 제가, 어, 이 잎꽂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뜯어놓은 아이들인데, 어, 보통 러블리 로즈는 요렇게 얼굴이 먼저 나오는데 이 청성미인은 다 <laughs> 뿌리가 먼저 이렇게 올라왔어요. 왜 뿌리도 또 엄청 잘 올라왔어요. 그래서, 어, 요 아이들은 뿌리가 이렇게 나와서 심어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런데 조금 더 기다려 보려고요. 왜냐면 아직도, 어, 아직도 엄마 입장이 너무 건강하고, 음, 아주 그냥, 예, 아직도 이제 푸르르기 때문에 요 아이들은 아, 저 더 놔뒀다가 엄마 잎이 좀 시들 쯤에 제가 이렇게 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다 뿌리가 다 내렸어요. 너무너무 신기하죠? 좀 보세요. 네, 뿌리가 이렇게 팥뿌리처럼 너무 잘 올라왔어요. 너무 예쁘죠? 요 미인 종류들이 제가, 어, 잎꽂이를 해보면 이렇게 뿌리를 먼저 내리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. 네. 그래서 뿌리가 이렇게 잘 나와서 처음에 너무 신기했어요. 음, 이렇게. 또 아이들은 용월인데요. 용월은, 음, 제가 이거 잎꽂이 했을 때, 어, 이 러블리 로즈하고 좀 비슷한 시기에 잎꽂이를 했었는데, 용월은 제가 잎꽂이를 해보면 진짜 너무너무 잎이, 잎장이 또 잘 나오고, 어, 또 너무 성장이 빠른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, 어, 뭐 한 두 달만 놔둬도, 어, 또 하나의 정말, 음, 용월이 탄생하는 것처럼 정말 정말 잘, 어, 자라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용월. 용월은 여기에서 잎꽂이가 됐는데, 잎꽂이 된 아이들이 햇빛도 좀 잘 받아서 이렇게 어, 물도 들었어요. 그리고 이 용월들은 보세요. 철화로 용월들이 나온 아이들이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제가 이 용월들 잎꽂이 했을 때 너무너무 신기했었거든요. 너무너무 신기하고 진짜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러블리 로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러블리 로즈 진짜 많이 사왔는데 이제 그 중에서 몇 개를 제가 이렇게 밭대기로 이렇게 심었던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곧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. 요 엄마 잎이 이제 마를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리면 예쁜 화분에다가 아이들 합식해서 심어 주려고 해요. 와, 이제 뭐 농장에 가서도 뭐 요즘에는 국민 다육이는 거의 뭐 천 원, 이천 원이면 다 사올 수 있잖아요. 그런데 그, 어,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<laughs> 이렇게 잎꽂이를 해서 나름 생산을 해낸 거잖아요. 이게 다육이 농사 지은 거잖아요. 이 농사 지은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니까 와, 진짜 농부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. 그래서 이게 사실 잎꽂이는 관리도 필요 없거든요. 그냥 이렇게 음, 흙 위에 던져놓기만 해도 이 아이들 스스로가 이렇게 자구를 내기 때문에, 보통은 이제 나무나 식물이 어, 이렇게 줄기가 나고 꽃을 피우려면 씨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 다육이는 이 잎장 하나하나가 그냥 씨앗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말 생명력이 너무 강해서 이 잎장 하나에 영양분도 또 수분도 또 이 다육이 자구를 키울 만한 충분한 어, 그런 에너지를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훌륭한 잎장 씨앗들이죠. 그래서 이렇게 씨앗을 어, 내버려 두기만 해도, 네, 내버려 두기만 해도 이렇게 멋지게 아이들이 자라납니다. 아, 너무너무 참 풍성하고 예쁘죠? <laughs> 오늘은 여섯 시 내다육, 네, 유민경 리포터가 키우는 아주 아주 아름답고 풍성하고 싱그러운 아, 요 아가들 소개해 드렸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 한 번씩 이렇게 잎장, 아, 잎꽂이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. 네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 올게요.